안녕하세요. 그리심교회 토요문화교실 한글 수업 십칠 일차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오늘도 만나서 너무너무 반가워요. 자, 우리 수업 들어가기 전에 준비물 있다, 그쵸? 준비물은 뭘까요? 네, 그쵸. 교재 두 권. 네, 티움아이에서 나오는 한글 일 단계 일 권과 이 권. 교재 두 권이랑 연필, 지우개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자, 준비가 다 되었으면 우리 수업 시작해 볼게요. 자, 먼저 우리는 항상 자모음표, 자모음표를 어, 집에서도 여-, 이때만 읽지 말고 집에서도 많이 읽어주는 게 좋아요. 자, 그럼 가에서부터 오늘 호까지 선생님이랑 한번 읽고 우리 친구들이 영상을 멈추고 나서 세 번 읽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가, 나, 다, 라, 마, 바, 사, 아, 자, 차, 가, 타, 바, 하, 거, 너, 더, 러, 머, 버, 서, 어, 저, 처, 커, 터, 버, 허, 고, 노, 도, 로, 모, 보, 소, 오, 조, 처, 코, 토, 포, 호. 잘 읽었습니다. 이제 영상을 멈추고요. 우리 친구들은 세 번 읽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 영상 멈추고 세 번 잘 읽었나요? 세 번 안 읽은 친구가 있다면 다시 영상을 멈추고 꼭 세 번을 읽어보세요. 자, 오늘은요, 몇 페이지 보냐면 삼십팔 그리고 십칠이라고 적혀 있을 거예요. 이 페이지를 펴보세요. 자, 이 페이지를 펴보고요. 우리는요, 어, 지난 시간에 이틀 동안 배웠던 글자들을 생각하면서 한번 읽어볼게요. 자, 읽어봅시다. 시작. 고, 노, 도, 로, 모, 보, 소. 잘 읽었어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선생님이 집어주는 것만 우리 친구들이 한번 읽어보세요. 선생님이 짚는 것만, 자, 가르치는 것만. 자, 이거 무슨 글자예요? 무슨 글자예요? 네. 그 다음에 이거는요? 네. 이거는요? 네. 요거는 소다, 그쵸? 소. 이거는요? 노. 그쵸? 이거는요? 보. 잘했어요. 이거는요? 도. 이거는요?
그쵸? 어, 잘 읽었어요. 로 글자다. 그쵸? 이렇게 우리 부모님들이 글자 놀이를 할 때, 어, 이렇게 순서대로는 평소에 하, 하시고 한 번씩 퀴즈를 낼 때는 이렇게 순서를 좀 뒤바, 뒤죽박죽해서 아이들에게 찝어서 읽는 글자는 네, 안 써도 되고요. 못 읽는 글자만 이렇게 두 번, 예, 못 읽은 글자는 안 써도 되고 못 읽는 글자만 두 번씩 쓰게끔 해주시면 아이들이 또 이제 이거 맞추고 싶어서 또 열심히 하거든요. 집중해서 잘 하거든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은 자, 영상을 멈추고 고에서 소까지 두 번씩 적을 거예요. 자, 고, 고, 노, 노, 어, 도, 도, 로, 로. 요거는요. 모, 모, 보, 보, 소, 소. 이렇게 두 번씩 적어 보세요. 네. 자, 그럼 요 페이지는요. 지금 다 안 적어도 돼요. 두 번 요 정도까지만 적고, 네, 요까지만 적고, 요거는 이제 뭐 나중에 다음에 퀴즈를 할 때 하든지 아니면 어, 복습으로 활용하시면 되고, 정 안 되면 이 단계 하고 마치고 다시 와서 이 권 하고, 이 단계가 아니라 일 단계 이 권 하고 나서 다시 와서 돌아와서 해도 됩니다. 자, 우리 친구들 그럼 여기 한번 볼게요. 여기. 자, 여기 우리 글자 한번 읽어볼게요. 자, 무슨 글자였죠? 무슨 글자였어요? 네, 맞아요. 고, 씀, 이거는요. 도, 치, 고슴, 도치, 고슴도치다. 그쵸? 요거는요. 로, 봇, 맞아요. 로, 봇, 잘했어요. 자, 이건 무슨 글자죠? 노, 레, 맞아요. 노, 레. 이거는 무슨 글자죠? 도, 장, 도, 장, 도장이라는 글자다. 그치? 자, 그럼 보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은 영상을 멈추고 고슴도치에 맞는 거, 글자를 읽고 우리 친구들은 맞는 그림을 찾아서 선을 이어줄 겁니다. 자, 영상을 멈춰주세요. 영상을 멈추고 우리 친구들은 예, 스스로 한번 해보세요. 줄 긋는 거를. 자, 어, 우리 친구들 여기 고슴도치 다 줄 껐나요? 만약에 아직 줄 안 끈 친구가 있다면, 선을 아직 안 이은 친구가 있다면 영상을 멈추고 선을 한번 꺼보세요. 네, 맞는 글자 그림 찾아서 선을 꺼보세요. 자, 선을 다 끈 친구들은 이제 선생님이랑 한번 비교해 볼게요. 선생님이랑 같이 하면서 선생님이 틀린 거 없는지 한번 봐주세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도 틀린 게 있다면 지우개로 지워서 다시 고쳐주세요. 자, 그럼 보겠습니다. 읽어볼게요. 시작.
슴, 치, 고슴도치. 고슴도치 그림 여기 있네요. 자, 이거 무슨 글자예요? 맞아요. 로봇, 로봇 그림 여기 있네요. 이거는요? 노래. 자, 친구가 마이크를 잡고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노래. 이거는요? 그쵸? 도장, 도장, 도장이다. 그쵸? 자, 그럼 한번 우리 배운 글자 한번 다시 한번 읽으면서 길찾기 들어갈게요. 자, 이 무슨 글자죠? 무슨 글자예요? 음, 맞아요. 고노 할 때 노자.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 찾아가 볼게요. 노란색. 잘했어요. 자, 이거는 포, 포, 도 맞아요. 포, 도. 요거는요? 무슨 글자예요? 고, 구, 마. 요거는요? 무슨 글자죠? 로, 캐. 잘했어요. 그럼 우리 친구들 스스로 이제 어, 글자를, 단어를 읽으면서 그림을 한번 성급히 가보세요. 자, 요거 무슨 글자였죠? 포도, 포도 쭉 내려가 보자. 네, 맞아요. 이거는요. 고구마, 고구마도 내려가 볼게요. 요거는요. 맞아요. 로켓. 자, 읽으면서 내려가야 돼요. 그냥 전만 쑥 내려가면 안 돼요. 자, 그럼 이제 일 권은 끝났어요. 오늘 일 권은 끝났고 이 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요. 이건도 한번 볼게요. 이거는 몇 페이지를 펴냐면요. 자, 사십삼 페이지를 펴볼까요? 사십삼 페이지. 사십삼 페이지 여기 십칠이라고 적혀 있어요. 자, 사십삼 페이지 십칠이라고 보면 보고 펴보고요. 자, 이번에는 네, 먼저 우리 네, 선을 한번 해볼게요. 글자를 한번 읽어볼게요. 자, 무슨 글자죠? 생각해보자. 생각해보자. 고노도로 모보소. 어디 있는 거예요? 맞아요. 소, 소. 이건 어디 있는 글자죠? 그치. 가나다라에 있는 거니까. 소라. 잘했어요. 자, 이거는요. 자, 이거 무슨 글자지? 맞춰보세요. 맞아요. 보물. 자, 이거는 무슨 글자죠? 무슨 글자예요? 네. 모, 기, 모, 기. 요거는요. 무슨 글자죠? 방금 배운 모자랑 이거는 가나다라 마바사 있는 글자죠. 뭐예요?
자, 맞아요. 모자, 모자. 자, 우리 친구들이 이제 일시정지를 하고요. 동, 영상을 멈춰주고요. 영상을 멈추고 나서 우리 친구들은 글자랑 맞는 그림 찾아서 선 그어줄게요. 자, 우리 친구들 선 다 껐죠? 그쵸? 선을 다 껐으면 이제 선생님하고 같이 해볼게요. 자, 무슨 글자였죠? 소라, 소라 줄 그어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요. 보물, 잘했어요. 이거는요. 맞아요. 모기, 잘했어요. 이거는요. 모자, 잘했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읽어볼게요. 자, 이 무슨 글자죠? 음, 모, 모래, 맞아요. 자, 이거는 무슨 글자예요? 고노도로 모보, 맞아요. 보라색, 보라색 할 때 보. 여기 보라색 있죠? 그쵸? 보라색, 보. 자, 요거는요. 매 할 때 고노도로 모보 소, 소 글자다. 그쵸? 이거는요. 시, 소, 시소다. 그쵸? 시소 할 때 소. 자, 우리 친구들은 영상을 정지, 영상을 멈추고 여기 있는 글자를 읽으면서 이렇게 따라 적어 보세요. 연필로 선생님처럼 이렇게 따라 적어 보세요. 자, 영상을 멈춰 주세요. 영상을 멈추고 시소까지 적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은 영상을 멈추고 시소까지, 어, 선생님 안 적었지만 여러분들 다 적어야 돼요. 시소까지 다 적었나요? 네, 잘했습니다. 영상을 아직까지 안 적은 친구가 있다면 어, 영상을 멈춰주시고 시소까지 다 적어보세요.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선 끊는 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그림을 가려주고, 자, 그림, 어, 글자를 먼저 읽어볼게요. 자, 무슨 글자죠? 그쵸? 고줄에 있는 거, 고노도로 어디 있어요? 맞아요. 보라색, 보라색. 그 다음 여기는요? 무슨 글자예요? 고노도로, 모보. 맞아요. 소, 소다, 그쵸? 요거는요? 무슨 글자일까요? 네, 모, 모라는 글자다. 모래, 모래. 자, 요거는 시고요. 시. 우리 친구들 읽어보자. 시. 맞아. 시, 소. 잘했습니다. 자, 그럼 우리 친구들은 영상을 멈추고 무엇을 해야 될까요? 지금 이 시간에. 영상을 멈추고, 네, 선을 꺼줘야 되겠죠? 영상을 멈추고 선을 먼저 꺼주세요. 맞는 그림 찾아서 꺼줍니다. 영상을 멈춰주세요.
자, 영상을 이제 다 멈추고 선을 다 껐죠. 그쵸? 자, 그러면 선생님이랑 같이 선 꺼 보겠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틀리면 우리 친구들이 가르쳐 주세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틀렸으면 지우개로 깨끗이 지워서 다시 바로 수정해 줍니다. 고쳐줍니다. 자, 이거는 무슨 글자였어요? 보라색. 보라색 여기 있네요. 그쵸? 보라색 찾아서 줄 꺼주고요. 얘는요, 소, 소 찾아서 줄 꺼줍니다. 이거는요, 모래, 모래, 어, 모래 요거예요. 모래. 밑, 모자같이 생겼는데 모자 아니고 모래입니다. 모래. 자, 요거는요, 시소. 잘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어, 우리 며칠째 십칠 일차까지 어, 고노도로 모보소 배운 거, 지난 이틀 동안 배운 거 복습하면서 수업을, 어, 배울 건 다 끝났어요. 복습은 다 했어요. 자, 고노도로 모보소 삼 일 동안 우리는 고노도로 모보소 일곱 낱자를 배웠고, 이 일곱 낱자에 관계되는 단어놀이도 같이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요, 집에서도 자모음표 노래 부르듯이 항상 읽고요. 노래 부르듯이 불러도 돼요. 어, 그리고 또 주변에 내가 좋아하는 과자나 아니면 엄마 아빠가 가지고 계시는 성경책이나 찬송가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동화책에서 내가 배운, 어, 낱자들이 무엇이 있는지 찾아보고 읽어보도록 해요. 자, 오늘 너무너무 우리 친구들, 어, 잘했고 너무너무 수고했어요. 그래서 그리고 또 우리 내일 같은 시간에 내일 또 다시 만나기로 약속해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내일 만나요. 안녕.